눈 뜨고 죽는 거죠.
그 캐릭이 그러면은 그 뭐 전설 변신은 있나요?
그냥 보고 있어도.
그 캐릭이?
글쎄요, 잘 그거까지는.
전설 변신이 있는지 모르고 뭐 전설 검은 있나요?
저도 잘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어요.
음, 그런 건 모르시구나. 뭐 남자친구는 있으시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 안타 칠 섭에서는 신화 변신이 막피하고 다닌다고? 안타 칠 섭에 신화 변신? 진짜요? 이 아이디가 어떻게 되는데요, 현준 형님? 안타 칠 섭, 아툰 칠? 신화 막피가 있어? 아니, 신화 캐릭 정도를 시, 신화 캐릭 정도 되는 캐릭이 대체 왜 막피하는 거야? 그러니까 안, 아, 아툰 칠, 내가 잘못 말했구나. 아툰 칠. 제보가 끊이질 않네. <laughs> 개새끼들이 주-, 리니지판에 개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누군데요? 누군데? 어! 아우. 와, 이 새끼도 아툰 칠도 이천칠백 킬이네. 천하의 개새끼네 이거. 하진일에 한잡이란 새끼보다 일, 여섯 명을 더 죽였어. 이 새끼가 제일 개새끼네 이거. 두 번 죽은 거는 인간미 존나 넘치네. 야, 이거 덕이 새끼네 이거. <laughs> 대한민국 결이 막피구나. 일 위 교체. 야, 이거 조심하세요. 야, 이씨. 야, 이거 대한민국 결이 랭커열 아니었어? 야, 여기 전문 막피네. 야, 랭킹 일 위가, 랭킹 일 위야. 랭킹 일 위에요, 지금. 야, 왈왈보스가 지금 랭킹 일 위인데? 아툰 칠 섭이야, 현준이 형 지금. 여기가 아툰 칠 섭인데, 여기가 지금 신화 캐릭이 있다 그러거든요? 왈왈보스라는 애인가 보네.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좀 씁쓸하긴 한데. 와, 씁새끼 채팅이 하나 올라왔어요. 와, 씁새끼 삼족도 오네. <laughs> 나 올라온 채팅이 씨발 더 슬퍼. 산적도 온대, 이 개새끼들. 야, 산적은 아니잖아. 아, 씨발, 이건 저 너무하네. 야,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들, 씨. 아, 복실이 형이 오죽하면은 채팅 쓰겠냐고. 인간 아니네, 이거. 아니, 적당히 해야지. 야, 이런 개새끼를 만나. 아, 내가 왔다라는 걸 말하는 건가? 미안한데? 아, 산적도 왔다라는 게 내가 지금 서버에 왔다라는 걸 말하는 건 아니죠? 야, 근데 형도 여기는, 여기는요, 여러분들. 여기 지금 일단 신화막피가 있대요. 누가 신화 캐릭인지는 모르겠어.
일단 대한민국 혈이고요. 혈맹이고 신화, 신화 막피 있음. 여기도 조심해야겠다 형들. 이 우리 어, 어차피 여러분들 이제 일월, 일월 여러분들 초중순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월드 이전을 가야 돼. 월드 이전 가야 되니까 이런 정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그 제가 일단 최대한으로 중간중간 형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런 정보들을 좀 모아보겠습니다. 막피 서버 리스트 이런데 저희 잘못 가다 좆됩니다 진짜로. 어? 안타 일, 잠깐만 뭐야? 아툰 일 서버에 일주일에 삼천 킬 하는 놈 있다고요? 삼천 킬? 삼천 킬이 말이 돼? 야, 아툰이 막피가 왜 이렇게 많아? 좀 할렘 가네. 지금도 계속 쏘는 중이라고. 저번 주에 삼천, 삼천오십이 킬 했다고? 아이디가 뭔데요? 이번 주는 좀 뜨뜻미지근한가 보네. 이번 주는 좀 <laughs> 아이디, 아이디 릴보이 뭐야? 이번 주는 좀 뜨뜻미지근한가 보네. 그래도 커, 거의 천 킬 했네요. 이전 갈 사람. 아이디 봐, 씨발. 아이디가, 야, 아이디 진짜 존나 무섭다, 진짜. 와. 아이디가 이전 갈 사람이야. 이런 사람들은 심리가 뭔가요? <laughs> 이런 애들은 심리가 뭐야? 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인천 침묵이래. 이 새끼가 인천 욕 다 맥이네. 이 쓰레기 새끼. 이전 갈 사람. 구백오십이 킬. 이번 주는 연말이라 뜻, 이, 연말이라 별, 이, 연말이라 킬이 적지만 평균 삼천 킬하는 사이야 이 서버 일 위라고? 징한 새끼들 존나 많네. 아툰 육이랑 오케이 오케이. 자, 아툰 육이랑 사이야 이까지만 볼게요. 이게 진짜 이거 이거를 그러네. 이렇게 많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마지막으로 사이야 이랑 아툰 육 한 번만 가볼게요. 오케이. 아툰 육부터 갈게. 아, 막피 존나 많구나. 서버가 백삼십, 지금 서버가 백삼십 개인가? 사이야 이. 알았어. 사이야 이 갔다가 아툰 육 가자. 진짜 개새끼들 더럽게 많구나. 야! <laughs> 야, 이런 천하의 개새끼를 만나. 이런 새끼들은 가마솥에다가 삶아야 돼. 어. 이런 새끼들은, 이런 새끼들은 가마솥에다가 삶아야 돼요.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. 와, 진짜. 여기가 잠깐만. 야, 이거 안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미친 새끼네, 이거.
끄댕이 전 서버 막피 일 위 방송 탔대. <laughs> 끄댕이라는 캐릭이 센 건가? 아니야, 그림자라는 열은 막피 같진 않고. 끄댕이 이 새끼 랭킹 몇이야? 야, 뭐야 이 새끼. 암흑기사네. 암흑기는, 암흑기사는 존나 대단한 게 뭐냐면 형들, 암흑기사는 턴이 중요한 게 하나밖에 없어. 맞지? 턴 한 개로다가 이렇게 죽인 거야. 이게 대단한 새끼네. 연턴이 아니라 턴 하나로 죽인 거야. 암기로다가 이렇게 죽였네. 야, 암기로 썰자가 되나? 기사나 광전사였으면은 얘 한 최소한 한 삼, 사천 킬 했겠다. 암기로 씨발 어떻게 죽이냐? 오, 씨. 그 사이야 서 이 서버 유저분한테 연락 왔다. <laughs> 끄댕이님한테 당한 유저분이 연락 왔네. 통화 한번 해보자. 자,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, 목소리가, 아, 일단 방송 소리 좀 꺼주시고요.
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?
여성 유저, 남성 유저분이신데 목소리가 좀 아름다우신 건가요?
어, 방금
아니면은 여성 유저분이 맞으시죠?
네?
여성 유저분이시죠?
네네네.
아, 이거 얼마나 막피 새끼들로부터 고생이 많으십니까?
그러니까요.
아, 이 천하의 쌍놈 새끼들.
아, 아니, 근데 중립만 썰어요. 이.
중립만 썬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좀 자기보다 약한?
야, 이 새끼들이네, 이거. 야, 그러니까 이게 라인들은 아예 안 건드리는구나.
원래 그림자 혈도 예전에는 이제 랭커 막피였는데, 지금은 이제, 주- 지금은 돌아서서 이제 지금 중립으로 바뀌었고,
그림자를, 잠깐만요. 아, 그림자열은 주- 막피, 랭- 막피열이었는데, 지금은 일단,
랭커들만 모여있는 막피 혈이었는데, 이제 다시 이제 중립으로 바뀌어가지고, 네, 이제 거의 끄댕이 이, 어, 이 사람만 지금 계속 막피를 하고 있는 거죠.
아, 예, 예, 예. 아니, 근데 보니까 지금 전 서버에서 제일 살인을 많이 했어요, 이 새끼가.
일이죠. 네.
지금 일주일 동안 이렇게 죽였던 건데, 유- 아, 평상시에도 그래요?
평상시에 계속 그래요, 그냥. 네.
하루에 오백 명씩 죽이네.
그 아까 저번에, 아까 얘기했던 그 왜 접속할 때만 이제 킬하고 안, 나중에 끄는 사람 있잖아요.
예. 걔가 그래요.
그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, 그러니까 데스, 이제 죽은 게 별로 없잖아요.
야, 게임 안 할 때는 꺼버리는구나. 게임 안 할 때는 끄고 죽일 때만 접속해가지고 사람만 죽이는구나.
그러니까 뭐 여기저기 다, 다 다녀. 에바 사 층도 가고 산적도 갔다가 뭐 어디 뭐 다 안 다니는 데가 없어요.
<laughs> 산적도 갔다가. 와, 개미, 개미 막, 거울숲도 갔다가.
거울숲도 갔다가 그냥 랭커들이 없는 곳 있죠.
아, 랭커들이 없는데, 진짜 이 힘없는 중소과금, 소과금 분들, 무과금 분들 사냥하는 데만 가가지고.
그쵸, 그쵸.
야, 아,
그래서 이제 지금 그림자 혈에서는 이제 끄댕이 어디 있는지 이제 제보 받는다. 가서 죽이겠다. 이제 뭐 이러고 있는 거고.
아. 아, 근데 그런 애들은 거의 홍길동이잖아요. 지금 뭐, 거의,
그쵸. 이제 가서 보면, 아, 지금 끄댕이가 또 저희 혈원을 또 죽였네요.
개새끼 지금도 죽이고 있구나. 야, 이 존나 부지런한 새끼.
네, 지금 접속해 있네요.
크리스마스 때도 죽였나요? 크리스, 예.
그러니까 뭐 하루에 그냥 기본 무복은 다 쓰고 이제 거의 뭐 자살을 하려면 무복은 다 쓴다고 봐야죠.
야, 지금 전화 통화하는 이 와중에도 지금 혈원을 죽이고 있네.
네. 네네네.
암흑기사로는 솔직히 사람을 죽이기가 쉽지 않잖아요. 스펙이 좀 좋은 편인가요?
그러니까 아예 그냥 먼저 진짜 미친 듯이 달려와서 아예 그냥 바로 그냥 어디 튈 시간도 안 줘요. 그냥 미친 듯이 달려와가지고 바로 턴 걸고 그냥 죽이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 아, 이게 진짜 이게 참 이게 참 보호 본능이 일어나네요. 그 새끼 그 스펙은 좋나요?
<laughs>
스펙이 좋나요?
모르겠어. 그냥 뭐 부캐나 이런 거는 키우려면 그냥 티, 보고 있는데도 죽여버리니까 이제 턴이 턴 풀리기 전에 죽으니까 <laughs> 눈 뜨고 죽는 거죠.
헤이. 아, 그 캐릭 그러면은 그 뭐 전설 변신은 있나요?
그냥 보고 있어도.
그 캐릭이?
글쎄요, 잘 그거까지는
전설 변신이 있는지 모르고 뭐 전설 검은 있나요?
저도 잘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어요.
음, 그런 건 모르시구나. 뭐 남자친구는 있으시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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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아, 제가 있냐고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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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말이, 아, 죄송합니다. 말, 아, 저 채팅창 소통하다 보니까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, 죄송합니다. 예, 아무튼 그, <laughs> 아, 아무튼 그, 지금 그 서버가 사이야 이 서버잖아요.
아, 네네.
그쵸?
네, 이, 와, 벌써 아까 이천육백 킬이었죠?
네.
지금 벌써 이천칠백십일 킬이네요.
야, 이 개새끼, 그새 오십 명 죽였네. 이 존나 부지런한 새끼, 이거. 아, 씨, 한번, 캐릭 한번 따가지고 그 새끼 한번 추노, 추노 한번 하러 가야겠네요. 경각심을 좀 일으켜 줘야겠네.
감사합니다.
예. 아무튼, 그, 전화 이렇게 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잘 보고 있습니다.
네. 아이, 네네.
네.
이 막피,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들. 너무 미인이시네. 세상에나. 아우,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. 서큐버스 닮으셨네. 응? 자, 사이야 이 서버, 어, 캐릭 구매합니다. 아우, 죄송합니다. 아, 저.